김도연 시낭송가 11쪽에 있습니다. 제목이 산다는 것입니다. 예. 올라가고 나서 잡았습니다. 이게 예. 사인이 안 맞았습니다. 예.
산다는 것. 박경리. 체하면 바늘로 손톱 밑 찔러서 피 내고, 감기 들면 바쁜 듯이 뜰안을 왔다 갔다, 상처나면 소독하고 밴드 하나 붙이고, 정말 병원에는 가기 싫었다. 약도 죽으라고 안 먹었다. 인명재천 나를 살리는데 그보다 생각스러운 말이 또 있었을까. 80이 가까워지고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나는 혈압약을 꼬박꼬박 먹게 되었다. 어쩐지 민망하고 부끄러웠다. 허리를 다쳐서 입원했을 때 발견이 된 고혈압인데 모르고 지냈으면 그럭저럭 세월이 갔을까. 눈도 한쪽은 백내장이라 수술했고 다른 한쪽은 치유가 안 된다는 황반 뭐라는 병. 초점이 맞지 않아서 곧잘 비틀거린다. 하지만 억울할 건 하나도 없다. 남보다 더 살았으니 당연하지. 속박과 가난의 세월, 그렇게도 많은 눈물 흘렸건만 청춘은 너무나 짧고 아름다웠다. 잔잔해진 눈으로 뒤돌아보는 청춘은 너무나 짧고 아름다웠다.
젊은 날에는 왜 그것이 보이지 않았을까?
박경리 선생님이 이제 몸이 불편하셨던 이야기를 시로 쓴 건데요. 1969년도에 토지를 시작하고 74년도에 그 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암 수술을 받고 그때도 이제 토지를 연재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74년도에 수술 받고 난 뒤에 그 해에 동아일보에 매일 소설을 또 다른 소설을 연재를 하고 있었어요. 토지를 연재하는 중간에 단청이라는 소설이었는데, 장편 소설이었는데 그 해 연말까지 장편 소설 하나를 또 연재를 합니다. 토지 쓰는 중간에 장편 소설을 또 연재를 했죠. 그 해에 사위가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옥바라지를, 따님이 옥바라지를 하는 동안에 외손자 원보를 박경리 선생님이 이제 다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게 74년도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원보를 이렇게 포대기로 업고 앉은뱅이 책상에서 소설 토지와 장편소설 단청을 동시에 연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암투병 후에 약을 먹으면서 기를 쓰고 소설을 썼습니다. 그게 박경리 선생님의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도 한 번씩 그때를 떠올리면요, 그 모습이 그냥 머릿속에 그대로 그려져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모습 여러분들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를 이렇게 들으니까 그 모습이 떠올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순서입니다. 강영희 시낭송가께서 넋이라는 시를 낭송을 해 주시겠습니다. 13쪽에 있습니다.
넋, 박경리. 장마 그친 뒤 도랑에 물 흐르는 소리 가늘어지고 달은 소나무 사이에 걸려 있는데 어쩌자고 풀벌레는 저리 울어쌌는가.
저승으로 간 늑들을 불러내노라 쉬지 않고 구슬피 울어쌌는가. 그도 생명을 받았으니 우는 것일 게다. 짝을 부르노라 울고 새끼들 안부 묻노라 울고 병들어서 괴로워하며 울고 배가 고파서 울고 죽음의 예감 못다한 한 때문에 울고 다 넋이 있어서 우는 것일 게다. 울고 있기에 넋이 있는 것일 게다. 사람아, 사람아, 제일 큰 은총 받고도 가장 죄가 많은 사람아, 오늘도 어느 골짜기에서 떼죽음 당하는 생명들의 아우성 들려오는 듯 먹을 만큼 먹으면 되는 것을 비축을 좀 한들 그것쯤이야. 만물의 영장인 인간의 지혜로 치자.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탐욕하여 가엾은 늑들은 지상에 넘쳐 흐르고 늑들의 통곡이 구천을 메우나니.
서울 정릉에 살 때 옆에 계곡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밤새 그 물소리가 들립니다. 아마 그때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쓰신 시 같습니다. 저녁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밤새 작업을 하시는데 소설을 쓰는데 밖에서 들리는 풀벌레 소리, 또 한겨울에 막 새소리도 들리시고 그랬나 봐요. 그거 하나에도 마음이 쓰여가지고 이 추운 겨울에 저것들이 지금 제대로 살아남을 것인가 생각을 하셨던 그런 글들도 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연민, 우리가 토지의 문학 사상 핵심을 이야기할 때 생명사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연민이 바로 박경리 선생님의 문학 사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의 일단이 여기 이 시에 나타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입니다. 여덟 번째, 강정숙 님의 시낭송입니다. 바람이라는 시인데요. 17쪽에 있습니다.
바람 박경리. 흐르다 멈춘 뭉게구름, 올려다보는 어느 강가의 갈대밭, 작은 배 한 척 매여 있고 명상하는 백로, 그림같이 오로지 고요하다. 어디서일까? 그것은 어디서일까? 후련히 불어오는 바람, 낱낱이 몸짓하기 시작한다. 차디찬 바람, 보이지 않는 바람, 정수리에서 발끝까지 뚫고 지나가는 찬 바람은 존재함을 일깨워주고 존재의 고직함을 통고한다. 아, 어느 시원에서 불어오는 바람일까?
다음 순서는 박순현 시인의 순서입니다. 예, 18쪽에 있고요. 눈먼 말이라는 시입니다.
눈먼 말. 박경리. 글기둥 하나 잡고 내 반평생 연잠에 돌리는 눈먼 말이었네. 아무도 무엇으로도 고삐를 풀어주지 않았고 풀 수도 없었네. 영광이라고도 하고 사명이라고도 했지만 진정 내게 그런 건 없었고 스치고 부딪히고 아프기만 했지. 그래, 글기둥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왔네. 감사합니다.
그 눈먼 말이 우리 저기 저 연자매 돌리는 그 말 보면 예, 눈 옆에 가리죠. 그죠? 오로지 앞으로만 강하게. 오로지 예, 글 기둥 하나 붙잡고 예, 평생을 사셨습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 예, 뭐 새로 오늘 시집을 또 가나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우리 저 남유정 시인이 예, 15쪽에 있습니다. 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이라는 시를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 박경리. 허무의 심연 같은 눈동자, 이제는 세상에 없네. 사푼도 벌판도 언덕배기도 없네. 오지마을 늙은 농부가 해거름의 그림자로 남았는가. 아, 아, 옹달샘 목욕하는 새 한 마리 없네. 찾아볼 수는 없네. 지상에 머리 박고 발바닥은 허공에서 돌고 도는 비보이의 묘기. 복남새같이 차려입은 여가수는 석양을 꿈꾸듯 눈 감으며 노래하고, 가짜 대머리 치고 만지는 맞박이는 고달픈 인생살이 달래려 하는가. 용무늬, 꽃무늬, 나비무늬 눈부신 의상, 천금 만금 같은 귀걸이 목걸이의 모델, 힘과 애수와 개그와 풍류가 넘치고 넘쳐서 무대는 휘청거린다. 하기는 그래, 다 먹고 살기 위한 호계사들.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 종이장 같은 현실. 풀 한 포기에 탄식도 없네. 나비 한 마리 목축일 이슬방울도 없네. 불쌍한 가로수들 침묵하고 공산품 공장의 건조한 바람, 바람. 컨테이너 산적된 항구에 일몰이 오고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서 흩어지는지. 화면 같은 현실, 현실 같은 화면. 아, 아, 굶주림 같은 풍요로움이여, 쓰레기 더미 같은 풍요로움이여, 죽음에 이르는 풍요로움이여. 눈물이 벼들 땅 한 치가 없네.